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네, 이번 우리 아트코리아 미술대전에 최우수상을 수상하신 걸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네. 이번 공모전에 참가하시게 된 동기는 어떻게 되시나요?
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컴퓨터를 자주 이용하게 돼요. 그래서 컴퓨터를 서핑하다 보니까 이 아트 코리아에서 공모전을 제1회로 개최한다는 것을 제가 보게 됐어요.
네.
그래서 여기에 응모해서 좀 한번 겨뤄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.
네.
그래서 작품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
네. 아, 그러셨군요.
<laughs>
네. 지금 이번에 수상한 작품이 참 특이한데 이 작품에 대한 설명 좀 부탁드릴까요?
이거는 제가 그 대학원에서 공부를 할 때 그 재료에 대한 것들에 대해서 좀 많이 연구를 하고 싶어졌었어요. 그래서 자료를 연구를 하다 보니까 대부분 이제 민화는 한지에다 분채로 많이 그리거든요.
네.
아니면 석채로 그린다든지.
네.
근데 저는 자료를 좀 다양하게 해서 현대적인 민화를 그려보고 싶어서 그래서 이제 연구를 하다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는 생각에 이제 5가지 종류의 그 바탕을 기본으로 마련을 했는데요.
네.
하얀색 도화지와 검정색 도화지, 그 다음에 요 세 가지는 사포예요. 그래서 가는 사포, 중간 사포, 그 다음에 이제 굵은 사포 이렇게 이용을 했고요.
아, 네.
그 다음에 이제 채색하는 그 물감을 좀 다양화해보고 싶은 생각에 그 물감을 이제 처음에 분채를 사용을 했고요. 그 다음에 한국화 물감과 그 다음에 크레파스와 크레용을 사용을 해봤습니다.
네.
그래서 그렇게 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일단은 바탕을 하고 그 후에 이제 민화의 작품을 그리게 됐습니다.
특이한 기법이네요. 창작이나 민화, 앞으로의 그 계획 같은 건 어떻게 있나요?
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학에서 일단은 미술을 전공을 안 했기 때문에 행정학을 전공을 했습니다. 그래서 공부만 하다 보니까 미술에 대한 것이 많이 실력이 딸리고요. 그래서 미술을 좀 전문적인 공부를 해보고 싶었고, 특히 우리 민화에 대한 것을 좀 많이 연구를 해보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동국대학교 문화예술대학원에 입학을 해서 석사과정을 밟았고요.
네.
그 석사과정에서 이제 논문을 쓰고 그다음에 석사학위를 취득을 했습니다.
아, 축하드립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
그래서 늦게 공부를 했기 때문에 더 열정적으로 공부를 했고, 또 민화에 대해서 더 많은 부분을 깊이 연구를 하고 싶어서 전문적인 공부를 했는데, 이제 제가 공부를 한 그 대학원에서는 창작을 위주로 하는 그런 수업을 하셨습니다.
네.
그래서 지금 이것도 그 과정 중에 하나에 있었던 거고요.
네.
그 다음에 이제 그 지금 현대 미술관장님으로 계시는 윤범모 교수님 같은 경우에도 그러니까 옛날 그 민화를 바탕으로 해서 자기만의 독특한 캐릭터라든지 현대적인 그 기법을 사용하는 것을 하라고 저희한테 지도를 해주셨기 때문에 그것을 명심하고 지금 그렇게 공부를 하고 있고 지금 작품 활동도 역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네, 그렇군요.
<laughs>
자매 본인 소개와 수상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제가 이렇게 처음 제1회로 열리는 아트코리아의 미술대전에서 이렇게 영광스러운 상을 정말 수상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지 그거는 제가 앞으로 더 노력을 많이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그렇게 주시는 상에 대해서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싶고요.
네. 네.
그 다음에 그거에 걸맞게 지금 저를 응원해 주시고 하시는 그러한 분들의 뜻에 어긋나지 않도록 더 많은 연구를 하고, 그 다음에 민화를 좀 더 깊이 있고 현대화적으로, 그 다음에 세계화적인 그러한 캐릭터가 될 수 있도록 연구하고 모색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. 우리 아트코리아 미술대전이 글로벌 시대로 가는데 우리 송현숙 작가님의 그 작품이 우리 아트코리아를 빛내는 정말 글로벌 시대에 걸맞는 작품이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